안녕하세요. 싱봇 운영자 코라입니다. 지금 현재 6월 16일 목요일 이제 막 11시를 지나고 있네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은 하락장에서 싱봇으로 수익내기 27일차 반복 구간을 사용해서 매수와 매도를 진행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보고 계신 거는 반복 구간이고, 지금 현재 싱봇에서 매수한 종목이 현재 4종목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행히 어저께 그 비트코인이 바닥을 좀 찍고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지금 코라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의 평가손익률과 총 보유자산도 그래도 많이 회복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 어제 총 보유자산이 1,035만 8천원 정도였는데 지금 1,090만원 하니까 한 60만원 정도가 상승을 했고요. 뭐 평가손익도 그에 비례해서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좀 더 긍정적인 게 어제 매도이익이 160만 4천원이었는데 현재 177만 1,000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이 조금 더 상승을 해준다면은 빠른 시일 내에 뭐 매도이익은 회복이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어제 새벽이죠. 오늘 새벽이죠. 오늘 새벽부터 상승을 했을 때 제가 보유한 종목들도 마이너스율이 좀 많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제가 매도 설정을 5%로 해놨습니다만은 보통 1%대에까지 와도 수동으로 매도를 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총 매수 금액과 보유 KRW의 비율이 대략 6대4 정도로 다시 조정을 해서 안정적으로 자금을 관리할 수 있게 된 상태고요. 그리고 기록을 좀 볼까요? 기록을 좀 보시면은 제가 요 며칠간 그 비트코인을 설명해 드리면서 제가 기록을 말씀을 안 드렸었는데, 지금 최근 누사이퍼 2%, 트론 3.31%, 가스 6.73%, 하이브 2.86, 스테이크 네트워크 토큰 3%, 스트라이크 9.42%, 체인링크 1.18, STP 1.92%의 수익률을 발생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래도 꾸준히 매도이익이 늘어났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비트코인 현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11시 3분 기준으로 해서 고가가 2962만 2천원이고요. 저가가 2891만 6천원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전일 대비 마이너스 0.58% 2908만원, 9만원을 횡보하고 있네요. 그리고 지금 어제 방송할 때 코라가 추세선을 그어놓은 거를 좀 보면요. 어제 새벽, 그러니까 이렇게 연장을 시키면은, 이거는 지워도 될 것 같고요. 이 차트를 계속 연장을 했어도 대략적으로 저점은 크게 많이 나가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점에서도 매수를 했어도 충분히 수익을 다 봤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 코라 개인적으로 오늘 이렇게 새벽에 오른 이유는 금리 인상을 0.75% 한다고 미리 시장에 정보를 오픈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장 충격이 선 진행이 됐고요. 그리고 시장에서 예측했던 0.75%만큼의 상승과 벌써 선 진행이 됐기 때문에 상승과 맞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위험 요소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상승을 한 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저점 대비 비트코인이 10%가 상승을 했죠. 그러면은 지금 뭐 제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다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을 보시면은 많이 올랐으면은 한 20% 아니면은 뭐 한 최소 10%씩은 오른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지금 업비트 현황 같은 경우는 지금 하루 동안에 어마무시한 상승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조절하는 과정이고요. 왜냐면은 이더리움을 볼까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저점 대비 17%가 올랐고요. 위믹스 뭐 마이너스 5%입니다만은 저점 대비 어제만 보면은 20%가 상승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떨어지는 게 정상이고요. 그리고 에이다 같은 경우도 19%가 상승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코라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우선 오늘 정도까지 이제 2천만 원, 2800 중반에서 이제 자리를 잡아주고 이제 상승으로 추세를 변환하면서 진행을 한다면은 그동안 물려있던 알트코인들도 순차적으로 탈출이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물타기 시점 같은 경우는 뭐 어제 물타기를 진행한 이 시점에서 물타기를 진행하신 분들도 계셨을 것 같고요. 이 시점에서 물타기를 하셨으면은 그래도 대부분 탈출하셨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물타기 못하신 분들은 대략 한 2,800만원 중반 정도에서 물타기를 진행하시면은 그래도 추가적인 수익이 발생할 것 같습니다. 지금은 뭐 글쎄요, 지금 매수하시는 분은 없을 거라고 예상은 하는데 지금은 매도 타이밍입니다. 그리고 자리를 잡은 다음에 2800 라인에서 자리를 잡았을 때 그때 물타기와 매수를 진행해서 추가 수익을 발생하는 것을 노려보는 게 가장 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싱봇에서 보유하고 있는 종목 자체도 이제 보유 현금이 있기 때문에 시장 상황 보면서 물타기나 추가 매수를 통해서 빨리 매도이익을 회수를 하고요. 그리고 지금 매수 조건을 좀 변경했습니다. 추격 3, 하락 3으로 했고요. 그리고 전일 마이너스는 10%로 했고, 그리고 픽 설정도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5로 약간 상향 조정했습니다. 그리고 그런데 지금 매도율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까지 시장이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어떤 특정 종목이나 하루에 이제 앞으로 코라가 예상하는 거는 하루에 두세 종목들은 뭐 50%, 40%씩 상승하는 종목이 이제 매일매일 나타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최소 우선 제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이 마이너스가 있다 하더라도 최소 5% 수익률로 예상을 해서 매도율을 5로 설정을 해놨습니다. 지금 뭐 시장이 기술적 반등이든 아무튼 바닥을 찍어서 기대에 눌려있던 게 상승한다 하더라도 이제 자리를 잡으면서 상승을 할 거라고 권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성투하시고요. 좋은 하루 되시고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